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나름 추측하고 상상하며 온갖 노력을 통해서 그렇게 연구해 볼 수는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우리의 모든 이성을 초월하고 세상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을 정확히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직 인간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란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우리들에게 밝히 드러내 주시는 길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인생들에게 친히 드러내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계시라고 말을 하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시는 만큼만 그분을 알 수 있고 드러내 주신 만큼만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필요한 은혜가 있다면 계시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할 이유는 우리는 아는 만큼 그분을 올바르게 예배할 수 있고 아는 만큼 그분을 바르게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된 우리는 주님을 보다 깊이 알 수 있도록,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지혜와 계시의 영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했던 그 기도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들 가운데 정말 많은 문제를 안고 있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교회 안에는 파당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야, 나는 바울파야. 여러 파당의 문제가 있었고, 그런가 하면 음행의 문제, 또 결혼에 대한 논쟁의 문제, 그리고 우상에게 드려진 음식을 과연 먹어도 되느냐 안 먹어야 되느냐 하는 이러한 논쟁의 문제, 부활에 대한 논쟁, 그런가 하면 은사를 두고 일어나는 여러 가지 갈등의 문제 등 정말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깊은 열정을 쏟아서 친히 힘을 기울여서 자신이 개척했던 교회 안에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던 이 사도 바울은 이제 성도들에게 바른 신앙의 기초를 다져줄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펜을 들어서 기록한 것이 고린도 서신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가장 먼저 다루고 있는 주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입니다. 바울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파생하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들이 가장 신앙의 기초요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 집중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발생한 문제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성경이 십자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주제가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의 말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이 바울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도는 얼마 전만 해도 그에게는 용납될 수 없는 이단적인 가르침이었고 너무도 황당한 교훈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율법을 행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철통같이 믿고 있는 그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증언하더니 난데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나사렛 사람, 그리고 그를 따르는 몇몇 제자란 자들이 그가 사흘 만에 살아났다고 황당하게 주장하고 있는 이 나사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그가 생각할 때는 신성을 모독하는 이단적인 가르침이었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황당한 거짓 교훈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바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다가 공회에 넘겨주려고 혈안이 되어서 다메섹으로 들어가는 길에서 그는 하늘에서 비추는 큰 빛과 그 빛 가운데 그를 부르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영광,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압도되어서 꼬꾸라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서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굳게 믿고 있는 철통 같은 그의 신학과 신앙이 아무것도 아니요 헛된 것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율법의 단 한 구절도 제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구원의 주체가 되신 하나님께서 정한 구원의 기준에 도저히 미칠 수 없는 무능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착각하고 오히려 하나님과 그의 아들에 관한 복음을 끊임없이 대적하고 있는 자신의 죄인된 실존이 그대로 드러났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바울이 철저하게 확신하게 되고 확정하게 되고 그것에 온 생명을 걸어서 생애를 걸어버린, 바로 그것을 전하려고 생애를 걸어버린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야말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처하게 되고 심판받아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갈 죄인, 그래서 구원에 대한 일말의 어떤 답도 없는 죄인된 인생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유일한 구원의 능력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인 주님의 십자가 견고히 붙들고 오늘도 담대하게 신앙 전진하는 복된 십자가 군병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이 십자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두 번째 주제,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지혜라고 하는 것이죠. 당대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했습니다.
오랜 동안 로마의 지배하에 눌려있던 저들에게는 무엇보다도 힘 있는 메시아가 필요했고, 현재적인 억압과 핍박으로부터 저들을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메시아의 강력한 표적이 요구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저들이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표적과 기사를 일으킬 때에 예수님에 대해서 열광을 하며 심지어는 예수님을 잡아다가 자신들의 왕을 삼으려고 했던 저들의 심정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난데없이 그 예수님께서 갑자기 노선을 바꾸어 갈보리를 향하시더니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어 못 박혀 죽, 죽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표적을 구하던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어버린 그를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 없었고, 그런 메시아를 그가 그런 사람이 메시아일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헬라인들은 자신들이 높은 문명을 누리고 있는 자라고 자처하면서 수준 있는 지혜를 구하며 살았습니다. 철학을 즐기면서 여러 가설을 세우고 그것을 가설을 세운 것을 서로 논증하면서 그걸로 사물과 어떤 사건을 판단하고 심지어 자신들의 가설과 논증을 통해서 신에 대해서까지 판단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자들이라고 여기며 그렇게 산 것입니다. 그런 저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처럼 우둔하고 미련한 것은 없었습니다. 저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다만 우둔한 범죄자가 감당해야 될 마땅한 형벌 그 이상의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고 하는 거죠. 유대인들이 구하는 표적의 시각, 그리고 헬라인들이 구하는 지혜의 시각으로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통찰에도 이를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이런 기이한 말씀을 들려줘요. 십구 절과 이십 절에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성경은 하나님께서 소위 세상에서 지혜롭다 하는 자들의 모든 지혜를 폐해버리고 총명을 다 폐해버리신다고 증언하고 있어요. 나름 선비요 학자요 나름 유명한 변론가라 하는 자들의 세상적인 지혜들을 다 미련한 것으로 만들어버리신다고 성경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들이 어떤 화려한, 얼마나 화려한 언변을 구사하고 있는 것 상관없이 그럴듯한 이야기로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어, 증언한다 하더라도 그것으로는 결코 인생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영벌이라고 하는 심판적 운명에 처했는 인생들의 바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인생들의 죄사함과 영생 얻는 구원에 관한 지혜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두셨고 그것을 통해서 인생들에게 구원 얻는 길에 대한 길을 제시해, 제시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또다시 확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 내신 신적 계시의 지혜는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인 십자가의 복음 위에 견고히 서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이 십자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마지막 세 번째 주제, 십자가는 마땅히 전해야 할 최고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구원에 대해서 나름 자기의 의를 앞세우고 자신들의 지혜를 의지해서 엉뚱한 변론을 만들기도 하고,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만들어내서 종교와 철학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어떤 윤리와 도덕과 선행을 운운해도 구원을 주시며 또 최후의 의를 확정하신 하나님께로부터 난 구원의 능력, 하나님께로부터 난 구원의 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유일한 구원의 지혜요, 유일한 구원의 능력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천하 인생 가운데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이 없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 얻도록 이것을 복음으로 확정하신 그 하나님, 정말 이것이 유일한 생명 얻는 구원의 복음이라면 우리는 마땅히 이 복음을 이웃과 세상에 증거해야 되며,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모든 인생들에게 지상 대명령으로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교회와 성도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가장 최고의 이유가 바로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본질에서 비껴가니까 자꾸 교회와 성도들이 엉뚱한 비본질적인 것에 미혹을 받고 엉뚱한 비본질적인 이유 때문에 시험에 들고 엉뚱한 논쟁에 빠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모든 삶의 내용은 영원 구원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참 성도요, 그 교회가 참 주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과 신앙에 여러 가지 갈등과 논쟁이 일어날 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십자가에 돌아가는 귀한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구원의 능력, 그분께로 난 구원의 지혜, 그래서 반드시 이웃과 세상에 증거해야 할 바로 그 십자가, 오늘도 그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감격을 마음에 품고 기쁨과 감사로 승리하며 또 믿음에 전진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